안녕 히히튜브 친구들. 아시아에서 가장 큰 육식 공룡 치킨 타르보사우루스. 치킨. 와, 드디어 나왔네요. 드디어. 그리고 새롭게 리뉴얼돼서 나온 카르노타우루스까지 두 친구를 한번 빨리 살펴볼게요. 왜? 히히튜브 구독 꾹, 좋아요 꾹꾹.
아가야, 아빠 어디 갔니?
쥬라기월드 타르보사우루스. 약 7천만 년 전 백악기 후기 아시아에서 가장 큰 육식 공룡. 크기는 약 12m. 어떻게 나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고 있지? 여기 글씨로 미리 다 써놨어요. 우와, 어쨌든 패키지는 이렇게 돼 있고 뒷면도 보면은 이 친구도 꼬리를 잡고 움직여서 머리가 도는 것 같아요. 사르코스쿠스처럼. 요렇게 요렇게.
나 고쳐준다더니 그새 새로 산 거잖아.
악어의 눈물. 어쨌든 빨리 이 친구를 살펴볼게요. 우와, 먼저 자세히 살펴보면 타르보사우루스의 머리통, 와, 도색은 회색이랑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어요. 귀여운 앞다리에 움직이고요. 강력한 뒷다리, 꼬리, 윗모습 도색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오, 오오, 이 친구도 이 친구도 이 친구도 발바닥을 스캔을 해보면 있어. 우와, 우와, 움직이는 거 보니까, 오, 움직이는 거 보니까 너무 멋있어. 그리고 이 친구는 이 꼬리를 잡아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머리가 회전이 돼요. 꼬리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어쨌든 이렇게 모션이 움직이게 됩니다. 비오란테군 TV 좀 켜줄래? 사실 타르보사우루스는 우리 한반도의 공룡 점박이 때문에 조금 유명한데 그래서 친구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어디 갔니?
아빠가 지켜줄게. 막내야. 그리고 같은 시대에 살았던 공룡 중에 테리지노사우루스.
아가야, 아빠 어디 갔니?
잔인한 점박이 타르보찡. 어머니, 어머니. 이것은 슬라임? 오, 이 슬라임, 피 슬라임 진짜 같지 않아요? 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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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해야지. 빨리 빨리. 이거 두 번째 쥬라기 월드 카르노타우루스. 이 친구는 사운드가 나오고요. 뭐 마찬가지로 꼬리 이렇게 움직이고 뒤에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오, 카르노 머리 띵띵띵띵띵띵띵띵 앞다리 거의 없는 건데 뒷다리 꼬랑지 윗모습. 대충 요렇게 생겼는데 타르보랑 비교했을 때 제일 큰 차이가 이 친구는 소리가 나거든요. 스피커 있어갖고 소리 나는데 아쉽게도 점박이는 소리가 없어요. 소리 안 나요. 왜 이렇게 만들었지? 어쨌든 이 친구도 꼬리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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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하게 슐라이 피규어랑 비교해보면 요런 느낌. 귀여운 공룡 메카드. 우리 불쌍한 공룡 메카드 비교해보면 요런 느낌. 이 친구도 발바닥 스캔을 해보면 됐다. 우와, 멋있는 것 같아. 오. 오늘은 두 친구 타르보, 카르노 두 친구를 살펴봤는데요. 다음에는 블루드 로드 엑스렉스, 티렉스가 아니라 엑스렉스라고 해서 에얼리언 공룡 버전 있거든요. 이 친구도 찍을 거고, 브루니, 뭐야 왜 이래. 겨울왕국 브루니 친구를 직접 손 위에 올려서 불을 붙이는 실험 영상도 찍을 거예요. 오늘은 여기서 끝. 안녕. 공룡 장난감 좋아하는 친구들은 구독 꾹꾹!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. 히히튜브 친구들 안녕.